지역의 문화와 자연환경에 관한 실체를 오롯이 담고 있는 대구의 다양한 지명 중에서도 동명에 대한 유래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대구광역시 달성군의 동명 유래입니다. 먼저 화원읍입니다. 화원읍의 명칭은 이 지역의 사방이 꽃동산처럼 아름답다는 화원동산에서 유래했는데요. 낙동강과 어우러져서 경치가 매우 뛰어난 곳으로 꽃으로 둘러싸인 동산이라는 뜻에서 화원이라 불리었다고 전해집니다. 화원 유원지에는 대한민국 피아노의 고향인 사문진 나루터가 있는데요. 천구백 년 삼월 이십육일 피아노가 이 사문진 나루터를 통해 들어온 것입니다. 이후 피아노는 대구는 물론 우리나라의 근대음악을 전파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달성군에서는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매년 백 대 피아노 콘서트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화원읍에는 천내리와 성산리, 설화리와 명곡리, 구라리와 볼리리 등 여섯 개의 리가 있는데요. 그중 화원읍 구라리는 신라 경덕왕이 이 지역 경치에 매료되어 아홉 번이나 왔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왕이 아홉 번이나 찾아와서 마을이 아홉 번이나 빛났으므로 아홉 구자와 빛날 라자를 써서 구라리라는 지명이 생겼다고 합니다. 화원읍 볼리리는 근본이 되는 마을, 으뜸이 되는 마을이라는 뜻에서 볼리라 했습니다. 볼리리라는 지명은 달성군에만 세 군데가 있습니다. 화원읍과 논공읍, 옥포읍 등의 볼리리가 입지하고 있는데요. 화원읍 볼리리에는 예전 농촌 마을의 정겨운 풍경을 고스란히 간직한 마비정 벽화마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원자원휴양림 등이 조성되어 있고요. 목화씨를 들여온 문익점의 후손들이 살아가는 남평문씨 볼리세거지인 인흥마을이 있습니다. 다음은 논공읍입니다. 논공은 한자로 논할논자, 장인공자인데요. 과거 신라시대부터 그렇게 불려왔다고 전해집니다. 현재 지명에 걸맞게 논공공업단지와 달성공단 등과 같은 공업지구가 입지해 있습니다. 논공읍에는 노이리와 금포리, 삼리와 위천리, 상, 하, 남, 북리와 볼리 등 아홉 개 리가 있습니다. 논공읍에는 달성군청과 달성 백년을 상징하는 백년타워 등이 있고요. 문화관광자원으로서의 활용 가치가 높은 낙동강 달성보가 입지해 있습니다. 그리고 다사읍입니다. 다사 지명의 원래 의미는 큰 물가 또는 큰 물가 언덕이라고 합니다. 이는 다사읍 남으로 낙동강이 흐르고 동으로는 금호강이 흐르는 지역의 특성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다사읍에는 이천리와 달천리, 박곡리와 방천리, 서재와 세천, 죽곡과 매곡, 부곡과 문양리, 문산리 등 열한 개 리가 있습니다. 다사읍에는 물고기가 수면 위로 뛰어오르는 모습을 형상화한 건물 외관으로 유명한 물문화관인 디아크가 있고요. 군민들을 위한 문화공간인 달성문화센터와 낙동강의 보이자 교량인 강정고령보가 있습니다. 다음은 옥포읍입니다.
옥포읍은 옥빛같이 맑은 물의 가장자리라는 뜻에서 명칭이 유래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옥이 많이 나는 마을이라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전해집니다. 옥포읍은 본리리와 신당리, 교항리와 강림리, 송촌리와 강경리, 기세리와 반송리, 김흥리 등 아홉 개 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옥포읍에는 산책하기 좋은 길로 유명한 옥연지 송해공원과 송해기념관 등이 있고요. 벚꽃길로 유명한 천년사찰 용연사가 입지해 있습니다. 이번에는 현풍읍입니다. 현풍지명은 현명한 관리의 심오한 도의가 바람처럼 널리 퍼지라는 뜻에서 현풍으로 불려졌다고 전해집니다. 현풍읍은 상, 중, 하리와 부리, 성하리와 원교리, 자모리와 오산리, 지리와 대리, 신기리 등 열한 개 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풍읍에는 현풍향교와 조선시대 얼음창고인 현풍석빙고 등이 입지하고 있고요. 현풍읍 솔레마을에는 현풍각시 가문에 포상된 열두 기의 정려를 한곳에 모아놓은 현풍각시 십이정려각이 있습니다. 여기서 정려란 충신과 효자, 열녀 등이 살던 동네에 붉은 칠을 한 정문을 세워 표창하는 것을 말합니다. 계속해서 달성군의 동명 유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유가읍입니다. 유가읍은 이 지역의 비슬산 기슭에 있는 유가사라는 사찰의 이름에서 유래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유가읍은 산이 가리어 응달진 마을을 뜻하는 읍리와 양지바른 마을을 뜻하는 양리, 그리고 용리와 복리, 쌍계리와 초곡리, 상리와 금리, 유곡리와 도이리, 가태리와 한정리, 본말리 등의 법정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가읍 비슬산 정상에는 대견사와 함께 천년기념물인 비슬산 암괴류가 있고요. 또한 영화 빨간 마후라의 실제 주인공인 한국 공군의 전설인 유치곤 장군을 기리는 공간인 유치곤 장군 호국기념관과 대구지역 과학기술문화 확산과 과학대중화를 선도하는 국립대구과학관이 있습니다. 다음은 하빈면입니다. 하빈은 한자로 물하자와 물가장자리 빈자를 써서 낙동강변의 마을이라 하빈으로 불리어졌다고 합니다. 하빈면은 하산리와 묘리, 기곡리와 대평리, 무덕리와 현내리, 간문리와 동곡리, 봉촌리 등 아홉 개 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하빈면에는 하목정과 태고정, 낙빈서원 등과 같은 사적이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 중 하빈면 묘리는 이 지역의 형태가 묘하게 생겨 묘할 묘자와 마을 리자를 써서 붙여진 지명인데요. 묘리는 사육신 중에 한 분인 박팽년 후손들의 세거지로 유명합니다. 단종 복위운동을 전개하다가 숨진 사육신의 위패를 모신 사당인 육신사가 하빈면 묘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지면입니다.
구지면은 신라 때 이곳의 지명인 구지산 부곡에서 유래하였다고 전해집니다. 구지면은 창리와 응암리, 고봉리와 가천리, 평촌리와 예현리, 유산리와 목단리, 대암리와 내리, 화산리와 수리리, 직리와 오설리, 도동리 등 열다섯 개의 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지면 도동리에는 소학동자 김굉필을 기리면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도동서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물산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국가물산업 클러스터가 구지면에 입지해 있습니다. 다음은 가창면입니다. 가창면은 달성군의 동쪽에 위치하면서 달성군의 읍면들 중 면적이 가장 넓고 산지가 많은 지역입니다. 가창면은 용계리와 오리, 정대리와 냉천리, 행정리와 상원리, 단산리와 대일리, 주리와 옥분리, 삼산리와 우록리 등 열두 개의 법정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창면에는 대구 시민의 식수 기능을 담당하는 가창댐이 있고요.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이 백 퍼센트 보유한 유일한 한국 기업인 대구텍이 입지해 있습니다. 가창면 냉천리는 이 지역의 마을 뒷산 계곡에 찬물이 나오는 샘이 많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인데요. 냉천리 지석묘군과 에코테마파크, 대구숲 등이 입지해 있습니다. 가창면 우록리에는 임진왜란 당시 일본인 장군으로 전쟁에 참여했으나 조선에 귀화한 후 공헌한 인물인 사야가 한국 이름 김충선을 배향하는 녹동서원이 입지하고 있습니다.